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목자들은 베들레헴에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운 아기를 찾아냈다. 목자들은 아기를 보고 나서 그 아기에 관하여 들은 말을 알려주었다. 그것을 들은 이들은 모두 목자들이 자기들에게 전한 말에 놀라워하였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목자들은 천사가 자기들에게 말한 대로 듣고 본 모든 것에 대하여 하느님을 찬양하고 찬미하며 돌아갔다. 여드레가 차서 아기에게 할례를 베풀게 되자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그것은 아기가 잉태되기 전에 천사가 일러준 이름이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우리 교회는 항상 새로운 한 해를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을 지내면서 시작합니다. 천주의 성모라는 말은 하느님의 어머니라는 말입니다. 전능하신 창조주 하느님께서 우리처럼 낳음을 받으신 분이라는 의미로 하느님의 어머니라는 수식어가 성모님께 붙은 것은 아닙니다. 성모님이 잉태하고 낳으신 예수님이 바로 하느님과 똑같은 분이시라는 신앙의 고백으로 우리는 성모님을 하느님의 어머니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오늘은 달력으로 보면 새해를 시작하는 날이지만 우리의 전래력으로 보면 성탄 팔 일 축제를 마감하는 날입니다.
예수 탄생의 기쁨을 일주일 동안 계속 지내온 우리 교회는 이제 성모님 안에서 이 축제를 마무리합니다. 아기 예수님 탄생의 기쁨의 마지막에 우리는 그 어머니이신 성모님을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성모님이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아기로 이 땅에 태어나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아기와 눈을 맞추고 아기와 대화를 나누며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어머니입니다. 오늘 우리는 특별히 성모님의 눈길로 아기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성모님이 아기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을 우리도 함께 느껴야 합니다. 성모님은 얼마나 사랑 가득한 눈길로 아기 예수님을 바라보셨을까요? 또 얼마나 따뜻한 마음으로 아기 예수님을 품어 안으셨을까요? 또 얼마나 하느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눈앞에 펼쳐져 있는 구원의 신비를 헤아리셨을까요? 하느님께서 약속하신 구세주 메시아께서 자신의 태 안에서 머무르시고 태어나셨다는 이 놀라운 신비를 성모님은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기셨습니다. 우리는 성모님이 하느님의 아드님을 낳으셨다는 사실을 그저 하나의 지식으로만 알고 있을 뿐, 성모님이 이 사실을 어떻게 느끼셨을지에 대해서는 제대로 묵상해 본 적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이 묵상입니다. 성모님의 눈과 마음으로 아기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또 한 번 구원의 신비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모든 어머니들은 이것을 금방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처음으로 자녀를 낳으셨을 때 자녀를 바라보면서 느끼셨던 그 마음을 성모님도 예수님을 낳으신 뒤 똑같이 느끼셨기 때문입니다. 어머니가 자녀를 바라보는 마음과 눈길은 언제나 자녀에게 평화를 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어머니의 대축일인 오늘을 세계 평화의 날로 정해서 온 세상의 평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지금 이 세상은 평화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세상 어디에 가든지 우리는 평화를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봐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에서 정말 평화롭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늘 뭔가 부딪히고 서로 미워하고 상처를 주고받고 스트레스를 받고 힘겨워하고 긴장하고 쫓기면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평화입니다. 세계 평화는 어떤 거창한 의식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부터 평화를 되찾음으로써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화를 되찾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평화의 근원을 찾는 것입니다. 사도 바오로가 자신의 여러 편지에서 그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을 평화롭게 살라고 부르셨습니다. 기뻐하십시오. 자신을 바로 잡으십시오. 서로 격려하십시오. 서로 뜻을 같이하고 평화롭게 사십시오. 그러면 사랑과 평화의 하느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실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에 오시어 멀리 있던 여러분에게도 평화를 선포하시고 가까이 있던 이들에게도 평화를 선포하셨습니다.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결국 평화의 근원은 하느님이시고 그 평화를 우리에게 주시는 분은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최후의 만찬 이후에 붙잡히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남기고 간다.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도 겁을 내는 일도 없도록 하여라. 그리고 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제일 처음으로 하셨던 말씀이 바로 평화가 너희와 함께였습니다. 예수님은 두려움에 떨고 있던 제자들에게 평화의 인사를 건네시면서 그들에게 평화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평화는 결국 용서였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배반하고 버리고 도망갔던 제자들의 잘못을 다 용서해 주심으로써 제자들에게 평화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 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 있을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결국 우리는 용서함으로써 평화를 얻게 됩니다. 나를 아프게 하고 상처를 준 사람들을 용서함으로써 우리 안에 잃어버린 평화를 되찾게 됩니다. 이것은 집단과 집단 간에도, 국가와 국가 간에도, 서로 다른 종교 간에도 똑같습니다. 이 세상이 진정 평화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결국 서로를 용서해야 합니다. 용서가 없는 곳에 평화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평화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용서를 할 수 있을까?
우리는 평화를 주시는 예수님에게서 그 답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에게 조롱을 퍼붓고 침을 뱉고 주먹질을 하고 수없이 채찍질을 가하고 당신의 손과 발을 십자가에 못 박는 로마 병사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우리도 용서하기가 너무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아버지, 저 사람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 사람은 자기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